하느님과의 대화는 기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감사드리며 때로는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기도가 단순히 우리의 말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는 하느님께서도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깨닫기 위해서는 묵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를 드린 후에 즉각적인 응답을 기대하지만 하느님의 뜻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기도에 곧바로 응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또 어떤 때는 기다림 속에서 더 깊은 깨달음을 주시기도 합니다. 묵상을 하며 조용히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자 할 때 우리는 그분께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묵상은 단순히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는 과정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며 묵상할 때 우리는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한 구절이 우리의 상황에 꼭 맞는 위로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비추는 빛이 되기도 합니다. 묵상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더욱 분명하게 알아가고 기도에 대한 응답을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하느님의 응답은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고 어떤 날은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며 평온한 마음을 얻기도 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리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알 수 없는 평온함이 우리를 감싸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든 순간이 하느님의 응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쁘게 살아가면서 이런 작은 응답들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묵상의 시간을 가지면 우리의 시선이 더욱 깊어지고 하느님께서 보내주시는 표징들을 더 잘 알아볼 수 있습니다. 묵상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느님과의 대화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고 응답하는 과정이 포함된 깊은 관계입니다. 우리는 묵상을 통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을 찾으며 인내하며 기다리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더 큰 평온과 확신을 얻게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응답하시지만 분명한 것은 그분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루도록 인도된다는 사실입니다. 묵상을 통해 그분과의 대화를 더욱 깊이 이어갈 때 우리는 그 사랑을 더욱 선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